자, 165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일 때 각 A 대 여기죠. 그 다음에 각 ABC는 어디에요? ABC 여기죠. 여기랑 BCA, BCA 이렇게가 각을 나눠 가질 건데 2대 3대 4로 나눠 가질 거래요. 그렇죠? 총 몇 도를, 이거 3개 합치면 180도였겠죠? 180도를 어떻게 나눠 가지면 2대 3대 4로 나눠 가져가기 때문에 그 나눠 가지는 애들끼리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분모에서 이렇게 더해주고 여기 여기 여기랑 어디가 궁금하냐면 각 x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쪽 위쪽이 궁금해야 됩니다. 위쪽은 얘가 2, 3, 4 이렇게 가져간 거니까 궁금한 쪽을 분자에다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180 곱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9죠. 9분의 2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 20번, 40. 어디가? 여기가 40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 위에 있는 각하고 내심일 때 밑에 있는 각하고의 관계는 x는 위에 있는 각 40도를 반띵하고 90도를 더해주면 된다고 배웠죠. 그래서 110도에 해당되겠습니다. 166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문자 두 개 나오기 때문에 요 점은 큰 삼각형의 내심이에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요 점은 밑에 있는 요 IBC, 그죠? 점 I 다시는 밑에 있는 삼각형 IBC의 내심, 내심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각을 최종적으로 구하기 전에 여기를 먼저 구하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내심은 여기 각이 뭐 돼 있는 거예요? 각이 반띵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24도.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각하고 여기 위에 있는 48도 합쳐 48도죠. 48도와의 관계는 밑에 있는 각은 48도를 반띵하고 그 다음에 90도를 더해주면 되니까 24 해서 114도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 위에가 114도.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봐야 요 삼각형, 이 파란색 삼각형의 내심이 요거인 거거든요. 근데 여기 위쪽이 우리가 114도가 나왔어요. 여기는 위쪽하고 밑에 있는 x와의 관계도 x라는 것은 114도를 반띵하고 90도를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7 이렇게 돼서 147도 이렇게 되죠. 되시겠습니까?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뭐 5cm, 6cm, 5cm 이렇게 줬는데 요 큰 삼각형의 요 넓이가 12래요. 요때 내접원 안에 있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 요거는 몇 센치가 될 것인가? 그렇죠? 보통 반지름을 모를 때는 문자 R을 둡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요? 2분의 1 곱하기 넓이는, 삼각형 넓이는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여기 안에 있는 내접원의 반지름 R 곱하기 이 밖에 있는 삼각형의 둘레를 합쳐주기로 했죠. 이렇게 합쳐주면 넓이가 나오는데 그 넓이를 문제에서 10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12를 써주시면 되고, 5 더하기 5, 10에다가 6을 더해서 16. 자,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16, 이것이 현재 12이기 때문에 8R은 12 이렇게 되고요. R은 8분의 12, 4를 약분해서 2분의 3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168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내접원 I의 반지름이 4cm이고 AB는 14이다. 삼각형 ABC의 넓이가 84일 때 BC 더하기 CA, BC 모르니까 X 할게요. CA 모르니까 Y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공식 그대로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원래 R인데 여기 R 자리가 지금 4죠. 4라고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둘레 3개를 더하기로 했어요. 14에다가 X에다가 Y를 더하겠습니다. 그렇게 더해서 넓이가 문제에서 84라고 했기 때문에 84를 씁니다. 자, 그럼 요거 약분하면 2죠. 2하고 이 괄호 덩어리하고 지금 곱해져 있는 상황인데 이것은 84 이렇게 해주고 14 더하기 x 더하기 y 이렇게 해서 양쪽 2로 약분해주면 42 이렇게 되죠. 따라서 x 더하기 y는 40에서 14를 뺀 28이 되겠습니다. 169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clears throat> 8, 6 이렇게 있는데 여기 직각이라는 게 중요하네요. 여기 직각이면 좋은 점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개인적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해줄 수가 있어요? 밑변 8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8 곱하기 높이 6, 여기 직각이니까 8 곱하기 6 이렇게 봐도 되죠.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 24 이렇게 때려둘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구해둔 넓이랑 우리가 알고 있었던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이 삼각형의 둘레 18, 6 더한 거, 이렇게 더한 구한 넓이랑 이렇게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이용해서 구한 넓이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죠. 아까 구해놨던 이 24라는 넓이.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18에다가 6 더하니까 24, 24에다가 2분의 1을 때리니까 12, 12R은 24 이렇게 나올 테고 R값이 2, R이 어디에요? 여기 이렇게 해두고 얘가 R이었겠네.
자, 이렇게 직각으로 내렸을 때 여기가 2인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내접원의 넓이를 구하고자 하면은 우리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기 때문에 4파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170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ABC 이렇게 있는 거에 내심이다. 또 ICA 여기는 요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내렸을 때 수선의 발 딱 그었을 때 이걸 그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알아야 돼. 그렇죠? R 이렇게. 그러려면 이 R 값을 구하려면 아까 그 스케일 그대로 씁니다. 이 삼각형 ABC의 넓이, ABC의 넓이는 그냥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11을 밑변, 높이를 5 이렇게 보고 곱하기 2분의 1을 해서 땅땅땅 이렇게 해서 30이라고 구해둘 텐데, 이 30이라는 넓이랑 우리가 배웠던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R 곱하기 이거 3개 둘레를 합친 거 5 더하기 12 더하기 13 이렇게 구한 게 이제 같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끊어주고, 자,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25에다가 5니까 30, 30에다가 2분의 1 하니까 15R 이렇게 되고, 따라서 R 값이 2 하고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뭐라고요? R 값이 2. 자, 그럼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여기가 이제 직각일 테니까 밑변 13 곱하기 높이 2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 13 해주고, 단위가 지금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붙여주시면 크게 어려움 없겠습니다. 자, 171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각 C가 90도인 내심이다. 내심 동그라미하고 별표. 자, 그때 여기 이제 15, 12, 9 이렇게 줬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때까지 구했던 스킬이랑 똑같아요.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직각이기 때문에 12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 해서 구할 수가 있지만 54 이렇게 구해둔 넓이랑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이제 r은 어디예요? 이제 아무데나 이렇게 하나 그어가지고 직각 주고 여기다 r, 내접원의 반지름 아무데나 r이라고 하면 되죠. R 이렇게 해둔 거랑 이 길이 3개 더한 거 15 더하기 12 더하기 9 같아지는 54는 자, 27에다가 9 더하니까 36에다가 반띵 그래서 18R 이렇게 돼요. 자, 그렇게 되면 따라서 R 값이 이제 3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가 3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긋고 여기 이렇게 그으면 얘도 반지름 3이죠. 여기 3이면 이쪽도 3, 여기도 3 이렇게. 여기 안에 생기는 요거 뭐예요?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 3cm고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여기 정사각형이 있었잖아요. 정사각형에서 문제에서 지금 여기 이렇게 색칠되어 있으니까 어디를 빼면 되냐면 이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 3, 3이었거든요. 그래서 9 빼기 이 부채꼴의 넓이 뭡니까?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려면 먼저 원의 넓이를 생각하는 거죠. 파이 r 제곱. 이게 원의 넓이인데 이 원의 넓이에서 360분의 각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지금 반지름이 여기 몇이 여기 들어갈 숫자가 3. 여기 아까 r 값이 3이었으니까 그래서 9파이에서 곱하기 360분의 여기 각이 직각이죠. 여기 각이 어디예요? 여기 각을 의미하는 겁니다. 90. 9파이 곱하기 4분의 1. 그러면 4분의 9파이 이렇게. 정사각형의 넓이가 9였고 이 부채꼴의 넓이가 4분의 9파이 하고 여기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가로 크게 해주고 제곱센티미터 해주면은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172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내심이다. 그림과 같이 주어진 상황에서 AF의 길이를 구하여라. AF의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끊겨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도 끊겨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끊겨 있다는 게 이게 이렇게 내리면, 여기 내리면 직각으로 이렇게 다 된다는 거예요. 여기 밑에가 수선의 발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A에서 F까지는 6cm가 아니라 6cm는 끝까지고 A에서 F까지는 X 길이 이렇게 한번 해보겠어요. 구하라고 하는 것이. 그럼 여기 조그만한데 여기는 뭐가 돼요? 6-x가 되는 거죠. 전체가 6이었는데 위에서 x 가져갔으니까 그 길이랑 여기 길이랑 여기 옆에 있는 요 길이가 같은 거죠. 그래서 요만큼이 이제 6-x 이렇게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죠? 그래서 여기가 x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14에서 x만큼 빠져야 되고, 그 길이랑 같은 게 여기서 여기 2까지 또 14-x죠. 그렇죠? 그러면 B에서 C까지는 총 문제에서 10cm라고 줬는데, 이 10이라는 길이는 왼쪽에 있는 14-x랑 오른쪽에 있는 6-x를 뭐 해줘야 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0은 20 숫자끼리 더해서 이렇게 처리하면 돼요. 그래서 2x는 10 이렇게 들어가니까 x는 몇이 돼요? 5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와, 대책이 죄송합니다. 편집 안 하죠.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고 점 DEF는 각각 내접원과 세변 AB, BC, CA의 접점이다. 자, 여기 이렇게 끊는 거죠. 이렇게 끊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3이면 여기서 여기도 3. 여기서 이렇게가 5였으니까 여기서 요만큼도 5. 여기서 이렇게가 4면은 여기서 요만큼도 4. 그럼 요거 둘레를 구하려면 3 2개, 4 2개, 5 2개 더하면은 둘레가 나오겠죠. 3 2개, 4 2개, 5 2개. 얘네들끼리 먼저 더하고 마지막에 2개씩 있다 해서 곱하기 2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더하면은 12니까 12의 2배는 24cm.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또 보다 내심이다. 자, 이렇게 주어진 정보에서 이제 BC의 길이 이쪽을 유도하라. 여기 끊고 끊고 끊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4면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4. 그럼 여기는 이제 전체 13에서 위에 4가 빠지는 거니까 몇이야? 9 이렇게 될 테고, 여기랑 길이가 같은 데가 여기서 이렇게 9. 자, 여기서 전체가 11이었으니까 위쪽 4가 빠지면 밑에는 7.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가 7이니까 여기서 요만큼도 7. 그래서 B에서 C까지는 9 더하기 7 해서 16 되겠습니다. 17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는 90도인 직각삼각형, 이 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알면은 밑변 8 알고 있으니까 높이를 구하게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여기서 요만큼이 3이라고 했으니까 동일하게 보조선을 그어서 이렇게 끊어가지고는 여기 안에 있는 게 정사각형 된다 그랬었죠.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도 3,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까지도 3이니까 전체 8에서 오른쪽에 3 빠지니까 여기는 5. 끊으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5니까 여기서 요만큼도 5. 그럼 17에서 전체 17에서 아래 5가 가져가니까 남는 거는 12. 자, 여기서 여기까지 쏜 거는 여기서 여기 3 전까지 쏜 거랑 어때요? 같죠? 그래서 12. 자, 그러면 여기 위에서 여기 밑에까지 길이는 12에다가 3만큼 더 내려와서 15 이렇게. 그럼 넓이는 8 곱하기 높이 15 곱하기 2분의 1 해서 60제곱센티미터. 자, 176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내심이다. A, B, C의 둘레의 길이가 42일 때 C에서 E까지만 구하라. 끊고 이렇게 끊어보겠습니다. C에서 E까지 구하라는 곳을 X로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여기 X랑 같은 곳은 여기서 요만큼 쏜 여기가 X. 선생님 AF는요? 아, 모르면 그냥 Y 둘게요. AF 모르겠고 요 Y만큼 길이 같은 게 여기서 요만큼 Y. 그 다음에 여기는 뭐겠어요? 12-Y. 여기서 요만큼이 12-Y, 여기서 요만큼이 12-Y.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표현을 해두기 위해서 이렇게 해둔 거고, 얘네 지우고 나서 12에다가 얘네들 이렇게 더해서 둘레가 40이라고 했으니까 고식 한번 세워볼게. 12에다가 여기 식을 쫙 쓰면은 12-y하고 x를 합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거 이거 쫙 써주면 x에다가 y를 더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둘레를 다 더하게 된 거겠죠. 그 더한 값이 40이라고 했으니까 말 그대로 42. 자, 보시면 마이너스 y랑 플러스 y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2x에다가 12가 두 개니까 24. 해서 42를 해두시고 2x는 42에서 28을 빼니까 18. 그래서 x는 9 하고 단위가 센티미터.